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오일 정부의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이후 시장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핫한 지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구리, 남양주, 동탄입니다. 이 세 곳은 모두 규제를 피한 비규제 지역으로 최근 불과 일주일 만에 호가가 일억 원 이상 오른 곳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십일 호 대책으로 서울 전역과 과천, 성남, 분당 등 수도권 주요 지역이 모두 규제 지역으로 추가 지정됐습니다. 규제 지역에서는 대출이 사십 퍼센트로 축소되고 매매 후 이 년간 실거주 의무가 생겨 전세를 끼고 투자하는 갭 투자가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그 결과 투자자들의 관심이 규제를 피한 수도권 외곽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곳이 구리시 인창동입니다. 이편한 세상 인창 어반포레 전용 팔십사가 시월 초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된 이후 단 일주일 만에 십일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일억 원이 상승했습니다. 현지 중개업소에 따르면 대책 발표 이후 집주인들이 호가를 오천만 원씩 올리고 있으며 전용 팔십사 기준 십일억 원 및 매물은 사실상 사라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남양주 다산지구, 동탄역 인근 아파트들도 규제 발표 이후 삼천에서 오천만 원가량 호가가 상승했습니다. 이 지역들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비규제 지역이라는 점. 둘째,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교통 호재 때문입니다. 구리와 남양주는 팔 호선 연장 개통으로 서울 강동, 잠실권 접근성이 향상됐고 동탄은 지티엑스 에이 개통 예정으로 강남권까지 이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을 전형적인 풍선 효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규제가 강화된 지역의 수요가 인근 비규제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단기간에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규제 피한 비규제 지역, 팔 호선, 지티엑스 에이 등 교통호재 가시화, 수도권 내 합리적인 가격대, 이 세 가지 요인이 맞물리며 현재 구리, 남양주, 동탄 지역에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규제를 피한 곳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구간입니다. 비규제 지역 중에서도 교통산업 인프라가 확실한 곳, 바로 이런 지역들이 향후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부동산 시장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